안녕하세요. 사먹는 박대리입니다. 많이들 놓치는 부산 음식 중 한 가지는 바로 중식입니다. 부산은 인천 다음으로 큰 규모의 차이나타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실력 있는 화교들의 오래된 중식집들이 부산 곳곳에 있습니다. 저는 화상노포 두 곳을 다녀왔습니다. 먼저 부산시 서구 동대신동에 위치한 편의방입니다. 이곳은 만두를 좋아하는 제게 사먹사전 분들이 입이 닳도록 칭찬해서 같이 방문했습니다. 근처 편의방이라는 동일상호의 오래된 중국집의 막내 아들분께서 만두 전문점으로 차리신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가게 내부는 굉장히 좁은 편입니다. 문제는 이 팻말입니다. 지금까지 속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하... 메뉴판입니다. 만두 위주고 탕수육, 오양장육 같은 요리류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는 삼선 만두라고 하고 방문 삼십 분 전에 예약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사먹사전 분들께서 예약해 주셔서 편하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기본찬으로는 중식 오이절임, 단무지, 짜사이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센스있게 인당 하나씩 간장, 식초, 고춧가루를 황금 비율로 제조된 양념장이 나오고요. 바로 일 인분에 구천 원짜리 삼선만두가 나왔습니다. 만두가 네 판이 나왔는데요. 일 인분에 아홉 개인가 열 개인데 저희는 세 명이니 삼 인분 이만 칠천 원어치입니다. 외형은 피가 만두 크기에 비해선 얇은 편에 속했고 웬만한 성인 남자는 한 입에 먹기 부담스러울 정도로 큽니다. 카메라 찍는다고 왼손으로 젓가락질을 하다 보니 만두가 터졌는데 육즙이 흥건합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만두소를 좀 살펴봤는데요. 부추, 애호박, 돼지고기, 표고버섯, 목이버섯 등 뭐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새우도 만두 하나에 세 개씩 들어가 있었고요. 처음 입에 들어가면서부터 만두피가 아주 일품이었습니다. 매끈하면서 유독 쫄깃한데 만두피만 씹어도 부드러운 떡 같다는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부산의 중식 클래스. 만두소는 굉장히 독특했습니다. 인천에서 이십 년 이상 거주하면서 화상 노포의 중국집들을 즐겼던 저인데요. 돼지고기가 주재료로 대부분 밀도 높게 차지게 만들어 고기의 육즙으로 만두를 내는 곳이 대부분입니다. 이곳은 너무 담백하고 식감의 다채로움에 행복했습니다. 우둑우둑 씹히는 목이버섯과 잘게 잘랐지만 그 안에서 적당한 조리로 탄력 없이 무너져 내리는 애호박, 게다가 탱탱함을 유지해주는 새우와 돼지고기까지 좋았습니다. 육즙이라고 나오는 것도 이곳은 육즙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 느낌입니다. 인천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채소 위주의 채수만두였습니다. 강한 표고의 향과 돼지고기 향이 잘 어우러지고 담백함을 받쳐주는 부추, 단맛을 끌어올릴 애호박까지 부담과 느끼함 없이 끊임없이 들어가는 만두였습니다. 양이 얼마나 많은지 저희 셋 다 키가 백팔십이 넘는데 마지막 판의 만두는 보기 좋게 서로 양보할 정도로 배불렀습니다. 총평은 뒤로 미루고 저녁에 먹은 또 다른 화상노포를 소개하겠습니다.
이곳은 부산시 중구 보수동에 위치한 동화반점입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개업하여 현재는 육십 년째 영업을 하고 있는 오래된 중식당입니다. 부산의 유명 관광지인 남포동과 인접하고 보수동 책방골목에서 도보 오 분 거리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원래는 같이 방문한 사저씨 테레비님께서 옥생원의 탕수육이 정말 장난 아니라고 먹어보라고 했었는데 이날은 영업을 안 하셔서 온 곳입니다. 마지막 손님으로 들어가서 기다리지 않고 바로 앉을 수 있었습니다. 사 인용 일반 테이블, 원형 테이블이 다 있었는데 마지막 자리는 원형 테이블이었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메뉴판을 볼 필요도 없이 대부분 간짜장을 주문하는 편인데요. 같이 간 사저씨님께서 유니짜장을 먹어본 적이 없다고 하시고 사장님도 유니짜장을 적극 권장하셔서 유니짜장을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볶음밥과 탕수육도 주문했습니다. 짜사이, 간장, 양파, 춘장을 먼저 주시고요. 기다린 지 오 분, 먼저 칠천 원짜리 유니짜장입니다. 면 위에 웍으로 튀겨낸 계란 후라이, 오이채가 올라가 있었는데요. 오이채 올려주는 중국집은 너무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동네는 오이채 올려주시나요? 저희 동네는 거의 없어요. 이 유니짜장의 핵심 소스인데요. 유니짜장은 모든 재료를 갈아서 볶아낸 것이 특징입니다. 일반 동네 중국집보단 좀 연식이 된 중식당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메뉴죠. 이 짜장을 먹는 이유라고 한다면 일반 짜장보다 고기가 잘게 다져졌기 때문에 다진 돼지고기가 면발에 붙어서 입 안으로 후루룩 따라 들어와서 맛도 더욱 고소하고 식감의 다채로움도 느낄 수 있습니다. 장은 달지 않고 담백한 게 그래도 좀 한다는 화상노포의 유니짜장의 맛입니다. 돼지고기 잡내 없이 고소한 게 너무 맛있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면발이었습니다. 늦은 시간에 방문해서 철가방을 보진 못했지만 배달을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배달용으로 많이 쓰는 면이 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첨가제가 들어간 면발이었습니다. 장은 참 괜찮은데 면발이 아쉬웠습니다. 좋게 얘기하면 집에서 편하게 배달로 이 정도의 짜장을 먹을 수 있는 부러운 동네겠죠. 그 다음 육천 원짜리 볶음밥입니다. 계란국도 같이 주시고요. 비주얼이 너무 환상적이지 않습니까? 보통 계란을 넣어서 볶아주는 집은 따로 후라이가 올라가 있지 않은데요. 이곳은 재료를 아낌없이 쓰시네요. 소비자로서 아주 고맙습니다. 파기름으로 얼마나 잘 볶아냈는지 밥알 한 톨씩 다 코팅이 잘 되어 있었습니다. 입에 딱 넣는 순간 생각보다 강한 염도에 놀랐습니다. 그렇지만 입안에서 파기름과 불향, 흩어지는 코팅된 쫄깃한 밥알들로 행복해졌습니다. 기름기가 흥건하게 묻어나오지 않아 그래도 나름 담백한 편인데 이 집 볶음밥 굉장히 잘합니다. 저는 볶음밥의 미덕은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짬뽕 국물이 아닌 계란국이 나와야 되고 짜장 소스가 나오지 않고 고슬고슬한 밥알인데요. 세 가지가 충족되었으니 좀 덜 짜게 해달라고 부탁드린다면 최고의 볶음밥 수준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물론 라드에 볶아냈다면 더욱 좋았겠지만요. 이렇게 욕심부리면 끝도 없죠 사실. 만족합니다. 맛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만 사천 원짜리 탕수육입니다. 웍에 볶아서 나오는 스타일이 아닌 그냥 부먹입니다. 소스는 콜라를 쓰지 않아 투명한데요. 맛이 좀 자극적인 스타일입니다. 과일향의 단맛이 강해서 처음에 너무 달달한 생각이 지배적이었는데요. 먹다 보니 신맛이 더 강하게 치고 오는데 또 중독성이 강합니다. 밸런스는 아주 좋습니다. 튀김옷은 극단적인 바삭한 스타일보단 찹쌀이 조금 들어가서 쫀득하고 폭신한 스타일입니다. 돼지고기도 잡내 없이 좋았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관광객들이 놓치는 부산의 화교 중식당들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돼지국밥과 밀면, 그리고 꼼장어, 낙곱새 등 열 손가락으로 셀 수 없을 만큼 관광객들에게 많은 먹거리 선택지를 주는 부산입니다. 하지만 중식은 전국 어디에서나 맛볼 수 있기 때문에 부산 맛집의 선택지에서는 멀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방문한 편의방이나 동화반점 이외에도 화교가 하는 오래된 중국집들이 많이 있으니 선택지에 한 곳 추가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가 계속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